찬송가 123장 저들 밖에 찬송 드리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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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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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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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고배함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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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할 것은 야고보서 1장부터 3장입니다. 그 가운데 1장 4절 말씀입니다. 인내를 완전히 이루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완전하고 성숙하여 부족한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2장 26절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3장 5절입니다. 혀는 작은 지체지만 큰 일을 자랑합니다. 작은 불이 얼마나 큰 숲을 태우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아멘. 네, 오늘은 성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눌 때에 오늘도 행복하시고 또 성령 충만하시고 또 항상 싱싱하십시오. 네, 야고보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은 어제도 이제 믿음에 관련된 말씀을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는데요. 삶으로 또한 믿음으로 드러남에 대해서 무엇이 드러날까요? 나를 통해서 내가 드러남이 아닌 내가 드러나고 있지만 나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소망하고 붙드는 그 하나님의 삶이 드러날 수 있다는 삶으로 또 믿음으로 드러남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야고보는요, 신앙을 개념이 아니라 삶의 방식으로 바라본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어릴 적이어도 저는 이제 학창시절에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니까요. 한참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학창시절에 나름 굉장히 열심히 했던 한 가지가 있었다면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그 힘든 그 여정, 그 어떠한 지점에 교회를 다니게 됐고, 또한 그때부터 어떤 지금의 용어로 표현하면 희망, 소망이란 게 생기고, 그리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기억합니다. 그 당시에 말씀을 읽을 때 오늘 야고보서 말씀이 어린 저에게 굉장히 큰, 지금의 용어로 표현하면 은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제 생각과 마음을, 목표 지점을 달리해주는 지점이었어요. 어떤 이해하고 뭐 이런 거구나를 그냥 머릿속으로만 이해하고 뭐 깨닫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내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 굉장히 큰 제 삶의 이슈였고, 또 그것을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내 안에 어떤 뜨거운, 지금으로 얘기하면 성령의 역사죠. 하나님 내 안에 거하신 성령의 역사, 그리고 내 삶의 열심으로 나타나는 거. 그럼 그렇게 변화되기 시작하니까 종종들 제가 교회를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예수쟁이라는 말을 써서 예수쟁이가 되고 나서 제가 더 열심히 하네, 이런 말이 좀 기억이 납니다. 돌아보면 그게 제가 변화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변화의 어떠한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야고보는 삶의 방식으로 이제 자신의 믿음을 정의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믿음을 머리로 설명하지 않고 몸으로 살아내라고 초대합니다. 그의 편지에는 단단한 어떤 철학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건져 올린 진정한 은혜의 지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믿음은 화려한 고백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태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마음이, 아, 오늘도 또 하루 살아가는구나, 아, 그런 마음일까? 아니면 오늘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나의 상황에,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허락하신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힘이 없고 몸이 아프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살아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태도가 매우 중요하겠죠. 1장 3장까지는 그 태도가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또 차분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삶이 무겁고 또 어렵기도 하고 그런 순간들이 있죠. 그런데 그 순간에도 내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야 할지를 야고보서는 차분하게 이야기합니다. 본문으로 이야기합니다. 인내를 완전히 이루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완전하고 성숙하여 부족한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은요, 듣는 믿음과 인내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야고보는 신앙의 첫걸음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내를 이루라. 그러면 성숙한 사람이 된다. 너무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시작하고 나선 내가 달라지기 시작하니까 어떠한 주기 동안에는 그냥 마냥 좋았어요. 그런데요, 이게 풀이 시들어지는 때가 오는데 그게 언제냐면 나는 변해서 이것들이 희망차게 막 살아가고 있고 열심히 살아내고 있는데, 그런데 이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즉, 좀 편히 조금 쉽게 표현하면 좋은 상황으로 바뀌지 않는 거죠. 내가 이렇게 사는데, 그럴 때는 이제 조금 뭐 포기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겠죠. 그런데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내는 참는 것이 아니라 삶이 나에게 건네는 듣는 과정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곳을 통해서 느끼게 하고 듣게 하고, 우리가 인지한다고 하죠. 그것을 인지하게 되고, 그리고 나에게 닥친 고난 앞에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지가 아니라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실까를 들음을 통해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에게 이 일을 통해 무엇을 보여주려 하시는 겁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으면서 나아가는 것. 묻는 사람. 그가 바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숙해지는 과정이겠지요. 야고보는 고백합니다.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듣는다는 것은 내 의견을 멈추고 상대의 말을 초대하는 일이겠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까요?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그 자리가 성숙의 시작입니다. 이 저의 경험이라고 본다면 결국 제가 학창시절 축구를 하면서 나의 열심과 더불어서 붙들고 살아가는 내 삶 속에 잘 안 되는 그때에, 이게 축구는 조금 다르게 혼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거 아니거든요. 11명이 뛰고 그 한 명이 나잖아요. 다른 사람의 움직임을 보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할지를 듣고 그의 표정과 움직임과 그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함께하는 거죠. 저는 되게 운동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던 것 같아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에게 제가 공을 줄 겁니다. 근데 공을 그 사람한테 이렇게 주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주면 안 된대요. 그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주면 그 사람이 받아서 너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그 사람이 달라고 할 때 그 사람이 뛰는 그 앞자리에다가 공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생각하는 마음이죠. 내가 이 앞자리, 내가 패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내지만 그 다음은 내가 그 사람이 뛸 수 있도록 어떤 공간에다가 공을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배움이고 이것이 성숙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성숙한 것이죠. 되게 <laughs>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축구에 대한 비유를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우리 공동체 안에 저 사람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마음의 패스를 나눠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믿습니다. 2장 26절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가장 많이 학창 시절에 제 마음속에 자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찬양도 있죠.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주 알게 하소서. 그래서 이 막 찬양하면서 되게 기뻤고 행한다는 게 되게, 되게 어려운 거구나 아주 처절하게 기도했던 순간들도 떠오릅니다. 야고보서 2장은요. 믿음을 완성하는 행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을 종종 듣죠. 누구누구 때문에 신앙생활을 접었습니다. 이런 사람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나쁜 사람 때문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의 행실과 태도가 그 사람의 마음에 걸려서 나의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종종 아니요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의 우리의 행함은, 믿음 안에서의 행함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야고보의 말은 명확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내 마음의 뜨거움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건네는 한 줄기 친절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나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희생, 포기하지 않는 책임감 속에서 우리는 신앙이 자라나고 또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또 치열하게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과 연결됨 속에서 이 행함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종종 그런 말을 합니다. 마음속으로. 내 마음속 믿음은 진짜인가? 행동으로 다 드러내지 못하면 어떡하지? 늘 그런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담감은 거룩한 부담감으로 더 많이 품고 싶습니다. 야고보는 단호합니다. 믿음은 머물지 않는다. 믿음은 움직인다. 머물지 않고 믿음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의 믿음이 행동할 때 우리 주변의 세상은 조금씩 바뀌어갈 수 있으며, 그리고 그 변화가 하나님 나라의 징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징표가 되어 주십시오. 3장 5절입니다. 혀도 작은 지체지만 큰 일을 자랑합니다. 작은 불이 얼마나 큰 숲을 태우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지난주 <laughs> 우리 주일날 불을 내려주소서 찬양했잖아요. 근데 그 두 번째 가사인가요? 그런 가사가 있어요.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마음에 고백을 하면 찬양이 너무 좋고 뜨거웠는데 요 부분이 나올 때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우듯이 이 비유가 적절한가? 막 이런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강원도에 막 불나고, 그래서 그것을 비유했을 때 혹시 그분들이 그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이 찬양을 들으면 조금 마음이 그렇겠다, 그냥 제 마음이 그렇게 스쳤거든요. 그런데요, 비유적으로 그 장엄함, 그것을 이제 야고보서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작은 불이 얼마나 큰 숲을 태우는지 생각해 봅니다. 은유적 표현이죠. 내가 나의 삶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나의 깨달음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큰 숲을 마치 불이 태우듯이 내 삶이 그만큼 영향력을 가지고 사랑이 퍼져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3장에서는요, 혀를 작은 불이라고 말하고요. 작지만 관계 전체를 불태울 수 있고 또한 반대로 상처받은 마음을 덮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혀를 다스리는 삶, 작은 불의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사람의 말은 칼이 될 수도 있고 빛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울과 같은 말입니다. 말의 습관은 내 마음의 구조를 드러내는 마치 지문과도 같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며 살아가고 있고 내 언어와 내가 통하는 나의 이야기들이 어떻게 누군가에게 느껴지는지를 돌아봅니다. 야고보는 기도합니다. 혀를 길들이는 사람은 자기 삶 전체를 길들인다. 우리가 덜 말하고 더 말하고 판단을 멈추고 이해를 선택할 때 우리의 삶은, 나의 삶은, 우리의 공동체는 지혜의 향기를 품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혀를 길들이는 사람, 자기 삶 전체를 길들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야고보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은 믿음을 마치 나의 삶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번역하는 일 같아요.
지난밤 제가 내년에 있을 미국 그 학교에 홀트고등학교의 국제교류 담당 선생님들과 이렇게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하는데 이제 영어를 계속 듣고 또 이해됐을 때는 말할 수 있지만 또 이해되지 않은 부분들은 막 이제 번역하는 거예요. 아, 이 단어가 이건가? 계속 막 그렇게 하느라고 긴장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마치 내 삶이 하나님께서 연결됨에 내 삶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을 깨닫고 내 삶으로 번역되어지는 거죠. 그 작업이 때로는 너무 쉽지만 또 때로는 너무나도 어렵거든요. 마치 오늘 야고보서 말씀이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야고보서를 한 문장으로 수렴한다면 믿음을 삶으로 번역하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내를 듣고 사랑으로 행하며 또 지혜로 말하는 사람. 그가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닮는 사람입니다. 믿음이란 특별한 순간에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 속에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우리 삶의 인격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나의 씨앗 같은 이 믿음으로 하여금 서서히 내 수많은 작은 선택들 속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마음의 인격이 만들어지기를, 오늘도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남은 인생에서 우리가 떠날 때 정말 아름다운 인격의 모양을 이 땅에 남겨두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숙한 삶으로 마음 다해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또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말과 감정에 머무르지 않고 삶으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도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듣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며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말 한마디도 주님의 마음을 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혀가 상처의 불이 아니라 치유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일상 속에서 성숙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한 걸음의 선함으로 당신의 나라가, 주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증언되어질 수 있는, 나를 통해 번역되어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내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틈틈이 기도하며 주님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